마태복음 24장 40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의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어리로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준비하는 것을 여러 번 강조하십니다. 하루하루를 살 때에 사람들은 당장 자기 앞에 만난 그 상황, 그 일을 해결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오늘 2026년 2월 5일 목요일 아침 5시, 또 오늘 오전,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그 상황에서 이제 아침이니까 아침 식사해야지, 점심이니까 점심 먹어야지, 또 우리들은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그 상황을 초월하여 그보다 더 크고 더 중요한 일에 대한 생각과 또 준비하는 것을 잃어버리지 마라 하는 것을 항상 경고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참 좋습니다. 사람들이 역사가 뭐냐? 여러분, 역사는 뭡니까? 지나간 일들을 말합니다. 지나간 일들. 그런데 사람들은 역사를 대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냥 단순히 지나간 일로 알고 있는 사람.
마치 조선시대, 또 일제시대, 또 한국전쟁, 군사정권, 우리나라 역사를 그냥 얼핏 그렇게 말하면, 예, 역사는 300년 전에, 200년 전에, 50년 전에, 아니 심지어 어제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과거에 지나간 일로 그 역사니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또 다른 사람은 그런 과거가 오늘 현재의 내 삶에 영향을 주고 그런 과거 때문에 오늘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결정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역사를 지나간 과거로 아는 사람은 현재의 삶에 그 지나온 자기 개인의 과거 흔적과 우리 집안, 우리나라, 지나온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고 현재는 당장 내가 처한 일들을 어떻게 하느냐. 과거가 지금의 자기 삶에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겁니다. 어제라는 현실이 내게 지나갔다면 오늘, 어제는 내가 성경 말씀을 읽지 않았고 또 성경 말씀을 모름으로 인해서 어리석은 삶을 혹은 걷지 않아야 될 걸음을 혹은 행하지 않아야 될 행함을 살았었다면 그 과거가 오늘 내게 빛을 주는 겁니다. 지혜를 주는 겁니다. 깨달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과거로 인해 현재가 달라지는 사람, 이제 똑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래가 있습니다. 어떤 미래가 있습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때에 한 그날, 우리의 행한 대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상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날이 당연히 신앙생활 하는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죽는 날도 있을 것이고 부활한 날도 있을 것이고 부활 후 그리스도의 상급 주시는 그 심판 앞에 서는 날도 있겠지요. 그리고 끝나는 사람, 그 사람은 참 지혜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날 곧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다 부활케 하시고 우리를 다시 만나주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실 걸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겠습니까? 10년 후인지 100년 후인지 그 날짜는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으셨으나 그 미래가 오늘 현재의 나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삶, 이게 지혜로운 사람인 겁니다. 내가 주님 만나는 그때 주님께서 나를 안다 하실까? 나를 모른다 하실까? 내가 주님 만나는 그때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실까? 나를 버려두실까? 그 미래가 오늘 목요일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나에게, 그러니까 내 삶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미래로 인해 자기의 삶이 결정되어지고 그 미래로 인해 지금의 내 행동이 판단되고 좌우되는 그 사람이 참으로 믿음의 사람이요 지혜로운 사람이겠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24장에 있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러니까 현재의 밭을 갈고 현재의 맷돌을 돌리는 그 행위, 그 일을 할 때에 당장 맷돌 가는 것만 생각하지 마라. 밭 가는 것만 생각하지 마라. 뭘 생각하라 하십니까? 주님 만날 때 내가 맷돌 갈면서 혹은 밭을 갈면서 다시 만날 그 주님을 어떻게 상대했느냐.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의무와 그 책임을 내가 어떻게 감당했느냐. 그걸 보라는 겁니다. 사무엘이 이새 집에 갔을 때입니다. 이새의 아들들이 나타나니까 사무엘이 보고 아주 기뻤습니다. 왜? 이새의 아들들이 아주 건강하고 사람들이 막 훌륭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중에 아무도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없었던 아들 하나를 찾아옵니다. 다윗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로 하여금 다윗을 딱 보고는 뭐라 하십니까? 이가 내가 선택한 그다. 그리고는 사무엘에게 한마디 하십니다. 사람은 뭘 봅니까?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나는 중심을 보노라.
사람들은 열심히 이게 밭 간다, 또 맷돌 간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비유적인 언어니까 그걸 현실에 여러 방면으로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밭을 가는 것은 밭을 일구어서 거기다 씨앗을 심고 농사를 짓는 거니까, 신앙적으로 할 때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권면하고 위로하고, 왜? 거기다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려고 우리가 심방하고 권면하고 성경 공부하고 그런 거는 적용하자면 다 밭 가는 운동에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도 어찌 보면 밭 가는 일, 사람의 마음의 밭을 가는 겁니다. 거기다가 성경 말씀의 씨앗을 심는 겁니다. 누가 봐도 귀한 일이고 중요한 일이고, 여러분이 이제 가정에 가서 식구들과 더불어 또 자녀들이나 이웃들이나 누구에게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늘나라 복음을 전합니다. 그게 밭 가는 운동, 또 곡식을 이렇게 맷돌에 넣어서 갈아서 그 가루가 되게 하고 그 가루로 빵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먹고 살지 않습니까? 예, 다른 사람을 돕고 구제하고 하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우리 일상에 필요한 일들을 하는 거, 밭 가는 거, 또 맷돌 가는 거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이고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이런 외적인 일을 잘해도 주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기도 자기 자신에게 속습니다. 자기도 스스로 생각하기를, 봐라, 내가 이만큼 열심히 부지런히 힘써 교회를 다니고 또 주님의 일에 헌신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지 않으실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지 않으실까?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까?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생각할 때가 있는데 자기도 자기의 외모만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도 다, 저도 여러분을 보면서 여러분도 저를 보시면서 봐라, 목회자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외양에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겉모습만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십니다. 보자, 너의 중심에 과연 충성이 있느냐, 지혜가 있느냐. 오늘 아침에는 누가복음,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거 보십니다. 이거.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막 열심히 하는 혹은 부지런히 하는 혹은 많은 일을 하는 그것보다 주님은 그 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우리 주님은 너 안에 참된 충성이 있나? 너 안에 참된 지혜가 있나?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인가 아닌가? 우리 주님은 그걸 보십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꾸밀 수도 있고 가장도 하고 또 속에는 충성과 지혜가 없이 겉으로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외양에 겉으로 드러나는 부지런히 하는 일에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그래서 이 악한 종의 행위는 자기도 자지만 다른 사람을 졸게 잠들게 만드는 삶. 무엇으로 취하게 하고 무엇으로 잠들게 하느냐? 술 취하고 때리고 먹고 마시는, 이걸 한마디로 그냥 남의 구원에, 다른 사람의 구원에 손해가 되고 방해하는 모든 행위는 다 악한 종의 모습입니다. 말하기도 두렵고 너무너무 조심스럽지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분은 내가 알기로 교회 장로님이라 하던데, 그분은 어느 교회 집사님이라 하던데, 아, 그런데 그분은 만나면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같이 일도 하는데, 아, 그러면 그 사람하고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내 안에 술 취한다. 천국에 대한 소망은 없어지는 겁니다. 대신에 내 안에, 야, 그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하면 세상의 것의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온통 좋은 거, 재밌는 거, 기쁜 거 많이 이야기하고 자기도 막 좋아서 따라가는데 알고 보니까 전부 다 뭐하게 하는 거냐? 깨어있지 못하게 하고 잠자게 만드는 사람. 신앙에 깨어있음, 그 신앙의 양심이 딱 정신을 차리고 오늘 이 순간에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기보다는 그게 깨어있는 겁니다. 자기 양심의 눈으로 보고 신앙 양심의 귀로 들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사람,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걸 위해서 애쓰는 사람, 착한 종이고 충성된 종입니다. 그 사람이 참 지혜 있는 종입니다. 그러나 그와 달리 악한 종은 말 그대로 세상에 취하게 하는 사람. 야야야, 이번에 어떤 드라마가 재밌다더라. 어떤 책이 인기 있다더라. 또 어떤 뭐 음식이 좋다더라. 그래서 같이 먹으러 가고 같이 보러 가고 같이 즐기러 가고, 세상 사람들 삶을 보면 전부 다 사실은 그겁니다. 그거. 어쨌든 좀 더 재미있는 일이 없나, 좀 더 신기한 일이 없나, 좀 더 맛있는 게 없나. 따지고 보면 다 그 의식주 문제입니다. 야, 어떤 옷이 인기가 있고 어떤 집이 인기가 있고, 교회 나가서 결국 그런데 관심을 두고 그런데 소망을 두고 그런데 열심을 두게 하는 사람 참 재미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같이 먹고 같이 마시고 같이 입고 같이 놀고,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그런 사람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많은 사람이 칭찬하겠습니다만은 그 속에 착하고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하는 것처럼 깨어있는 삶, 우리 주님 만날 때 주님이 그 중심을 딱 보실 때, 그래, 겉으로 아무리 그런 많은 일이 있어도 속으로는 세 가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대속의 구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세 가지, 거기에 사람을 갖다 붙이는 사람, 진리에 사람을 갖다 붙이고 예수님의 구원에 갖다 붙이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그 사람을 이끌어서 그 역사하심에 딱 연결시키는 사람, 지혜 있는 종이요 충성된 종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무엇으로 즐기고 무엇으로 만족하고 무엇으로 기뻐하더라도 이 세 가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 예수님의 대속의 구원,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하심의 그 영감 역사가 아닌 것으로 아무리 배부르게 하고 아무리 기쁘게 하고 아무리 그것으로 채워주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다 세상으로 잠자게 하는 삶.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두 가지 위치에 같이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로 하여금 내가 그런 영향을 받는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지금은 제가 잠깐 말씀을 전하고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상으로 취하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 깨어있는 사람, 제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끌고 예수님의 구원으로 나아가게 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쫓아 살게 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 그것과 아무 상관없이 세상으로 취하고 또 세상으로 잠들게 하는 역할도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마치 2주 전에 우리 목사님들 집회가 있을 때 제가 참석했던 것처럼 저도 그분들로 인해서 제가 어떤 양식을 받느냐, 세상에 깨어있게 하는 양식을 혹은 영향을 받느냐, 아니 세상에서 술 취하는 것처럼 잠드는 영향을 받을 수 있느냐. 항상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내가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 내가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받느냐 할 때도 참 우리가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천만금을 준다 해도 그게 나로 하여금 세상으로 취하게 하는 것이라면 미련 두지 말고 기꺼이 손 탁 들고, 아무리 나한테 이걸 준다 해도 그게 내 신앙생활을 잠자게 세상으로 취하게 하는 것이라 막 흥청망청 좋은데 그게 나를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고 예수님의 대속에서 멀어지게 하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 강하게 역사하시는 역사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아니 뭐 큰 집을 줘도 큰 차를 줘도 뭐 어떤 걸 줘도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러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설교하니까 말씀을 들으니까 아멘 아멘 할 수 있지만 실제 그 상황이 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중에 얼마나 될까? 마귀는 예수님한테 온 천하를 다 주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나한테 절 한 번만 해라. 내가 온 천하를 다 너한테 줄게. 예수님은 온 천하가 아니라 뭐 천하의 10배, 100배를 줘도 나는 하나님 한 분만 경배할 수밖에 없다. 그런 겁니다. 그런 거. 마귀는 다 주겠다 합니다. 영광도 주겠다 하고 권세도 주겠다 하고 뭐 다 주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거 다 줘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 없습니다. 딱 그러고 깨어있는 삶. 지혜롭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된 걸음을 걸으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우리 주님 보실 때 참 기뻐서 좋아서 마음껏 주님이 축복하실 수 있는 착하고 충성된 주의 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